채식주의자들을 위한 음식점이 안 보이는데 어디 없을까요? 그런데 지금 어디로 가는 거죠? 인천이요? 서울과 가까운 인천 그리고 인천 상륙작전의 도시 그 인천이죠? 와, 저기 예쁜 가게가 보이는데 들어가 볼까요?
왜 이렇게 빨리 왔어요?
이곳은 더 비기닝이라는 식당인데요. 모든 메뉴가 채식주의자를 위한 음식을 제공합니다. 저희가 주문한 요리는 유명한 매콤빠네 파스타와 바질 페스토 파스타와 샐러드, 그리고 매콤한 맛의 칠리가지 요리를 주문했습니다. 죄송해요. 가지가 아니라 구운 야채 커리를 주문했습니다. 샐러드가 먼저 나왔네요. 견과류가 정말 많고요. 채소도 신선하고 일단 자극적이지 않아서 좋았습니다. 특별히 참기름의 고소함과 견과류의 씹히는 느낌이 신선한 샐러드가 식욕을 자극해주네요. 서로 다들 맛있다고 이야기합니다. 함께 식사를 하며 맛있게 음식을 먹고 있는데요. 바로 두 번째 음식이 나오네요. 이게 바로 유명한 매콤빠네 파스타입니다. 우유 대신 두유를 사용하고 인기 많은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 청양고추의 매콤함이 크림이 잡아주고 겉이 바삭한 부분과 속이 부드러운 빵이 소스와 조화가 너무나 좋았습니다. 이제 다음 음식으로 가볼까요? 두 번째 요리는 바로 바질 페스토 파스타인데요. 보기에도 건강해 보이는 맛이죠? 맛은 자극적이지 않고 간도 적당히 되어 있어서 추천하고 싶은 맛입니다. 특별히 파스타 먹을 때 피클과 샐러드를 같이 먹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그러면 먹어볼까요? 특별히 맵지 않은 맛으로 주문했는데 야채가 너무 맛있고요. 개운한 맛을 주는 맛이라고 할까요? 맛있게 먹었습니다. 동인천에 위치한 더비기닝은 되도록이면 예약을 하고 가야 먹을 수 있어서 예약 잊지 마시고요. 채식을 안 하시는 분들에게도 추천할 만한 맛집 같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